이번 정류소는 청덕초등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국민대학교 앞입니다.
This stop is Cheongduk Elementary School.
이번 정류소는 국민대학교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롯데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Kookmin University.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후 터널을 통과하오니 건강을 위하여 창문이 열려 있으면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롯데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일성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Lotte Apartments.
불법 다단계 등의 소모임 참석 후 코로나19 재확산 초래 시 법적인 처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의심스러운 곳 참석 말고 방역에 동참해주세요. 문의 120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일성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창동 주민센터입니다.
This stop is Ilsang Apartments.
지금은 코로나19 방역 응급 상황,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고 불필요한 모임, 외출, 다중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평창동 주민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평창파출소입니다.
This stop is Pyeongchangdong Community Service Center.
서울시 시내버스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설치된 차량은 2020년 설치 완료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평창파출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불 시티텔 앞입니다.
This stop is Pyeongchang Police Box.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가불 시티텔 앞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검정 초등학교입니다.
This stop is Gabul City Tel.
어르신, 장애인, 돌봄이 필요한 50세 이상 시민 누구나 긴급 돌봄에서 생활도움까지 서울 어디나 서울시 돌봄 SOS 센터가 찾아갑니다. 문의 02120.
이번 정류소는 세검정 초등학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상명대 입구 석파랑입니다.
This stop is Segeomjeong Elementary School.
2020년 7월 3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세종대로 보행공간 재편을 위한 공사 중입니다. 차량 정체가 예상되오니 우회 및 대중교통 이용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상명대 입구 석파랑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하림각입니다.
This stop is Sangmyung University, Seokparang.
이번 정류소는 하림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자하문터널 입구 석파정입니다.
This stop is Harimgak.
내용물이 밖으로 흐르거나 셀 수 있는 음료나 포장되지 않은 음식물을 가지고 타지 맙시다. 주변에 피해를 줄 수 있는 음식물의 경우에는 운전자가 운송을 거부할 수 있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자하문터널 입구 석파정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기상고입니다.
This stop is Jahamun Tunnel, Seokpajeong.
승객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잠시 후 터널을 통과하오니 건강을 위하여 창문이 열려 있으면 닫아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기상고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신교동입니다.
This stop is Gyeonggi Commercial High School.
여기는 한양도성 녹색교통지역입니다. 더 맑고 쾌적한 서울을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신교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통인시장 종로구 보건소입니다.
This stop is Shingyodong.
이번 정류소는 통인시장 종로구 보건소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경복궁 전철역입니다.
This stop is Tongin Market, Jongno Community Health Center.
정류소에서 출발한 버스를 무리하게 뛰어탈 경우 안전사고 우려가 있으니 다음 차량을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경복궁 전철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세종문화회관입니다.
This stop is Gyeongbokgung Station, line number 3.
서울시 시내버스에는 공공 와이파이가 설치되어 있습니다. 미설치된 차량은 2020년 설치 완료하겠습니다. 이번 정류소는 세종문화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시청 앞 덕수궁입니다.
This stop is Sejong Center for the Performing Arts.
이번 정류소는 시청 앞 덕수궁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삼성본관 앞 신한은행 본점입니다.
This stop is City Hall, Deoksugung.
지하철 1, 2호선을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여기는 한양도성 녹색교통지역입니다. 더 맑고 쾌적한 서울을 위해 대중교통을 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삼성본관 앞 신한은행 본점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입니다.
This stop is Samsung Main Building, Shinhan Bank Headquarters.
이번 정류소는 서울역 버스 환승센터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롤동입니다.
This stop is Seoul Station Bus Transfer Center.
지하철 1, 4호선, 경의중앙선, 공항철도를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2020년 7월 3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세종대로 보행공간 재편을 위한 공사 중입니다. 차량 정체가 예상되오니 우회 및 대중교통 이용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가롤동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가롤동 숙대입구역입니다.
This stop is Garoldong.
이번 정류소는 가롤동 숙대입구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남영역입니다.
This stop is Garoldong, Sookmyung Women's University Station.
이번 정류소는 남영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산경찰서입니다.
This stop is Namyeong Station.
이번 정류소는 용산경찰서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 원효로 우체국입니다.
This stop is Yongsan Police Station.
차내에서는 승객 여러분의 안전을 위하여 항상 손잡이를 잡으시기 바랍니다. 특히 노약자분은 버스가 정차한 후 천천히 내리시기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산 꿈나무 종합타운 원효로 우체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원효로 2가입니다.
This stop is
용산 Youth Town, 원효로 Post Office.
지금은 코로나19 방역 응급 상황, 강화된 사회적 거리두기 2단계로 격상함에 따라 마스크 착용을 생활화하고 불필요한 모임, 외출, 다중 이용시설 이용을 자제해 주시길 바랍니다. 서울특별시.
이번 정류소는 원효로 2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용문시장입니다.
This stop is Wonhyoro 2ga.
승객 여러분, 노약자, 장애인, 임산부석은 교통약자 배려좌석입니다. 차내 좌측 교통약자석은 휠체어 이용 승객을 위해 우선 양보합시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용문시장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중앙하이츠빌라입니다.
This stop is Yongmun Market.
시내버스 부정승차 적발 시에는 운임의 30배가 부과됩니다. 감사합니다. 이번 정류소는 중앙하이츠빌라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원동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Jungang Heights Villa.
어르신, 장애인, 돌봄이 필요한 50세 이상 시민 누구나 긴급 돌봄에서 생활도움까지 서울 어디나 서울시 돌봄 SOS센터가 찾아갑니다. 문의 02120.
이번 정류소는 도원동 삼성 래미안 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도화동 현대아파트입니다.
This stop is Dowon-dong Samsung Raemian Apartments.
2020년 7월 31일부터 12월 31일까지 세종대로 보행공간 재편을 위한 공사 중입니다. 차량 정체가 예상되오니 우회 및 대중교통 이용 바랍니다. 이번 정류소는 도화동 현대아파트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덕역 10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Dohwadong Hyundai Apartments.
이번 정류소는 공덕역 10번 출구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서울대 동창회관입니다.
This stop is Gongdeok Station, Exit 10.
이번 정류소는 서울대 동창회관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덕역입니다.
This stop is Seoul National University Alumni Hall.
이번 정류소는 공덕역입니다. 다음 정류소는 공덕역 10번 출구입니다.
This stop is Gongdeok Station.
지하철 5, 6호선 및 공항철도를 이용하실 승객께서는 이번 정류소에서 하차하여 주시기 바랍니다.